기아 쏘울EV 시승기 영상. 임재범기자 티비리포트, 카리포트, 시민의 방송 수도권 정보특급. 진행 장새별 아나운서, 출연 카리포트 임재범 기자입니다. 방송 전에 언뜻 얘기 들어보니깐 오늘 소개해주실 차량이 가까운 미래에 타고 다닐 차라고 들었어요. 어떤 차량인가요? 네. 바로 전기차입니다. 백 퍼센트 전기모터로 움직이는 순수 전기자동차입니다. 아마 머지않아 이런 전기차들이 많이 돌아다닐 거예요. 작년 말부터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긴 했더라고요. 자동차 회사마다 전기차를 내놓지 않았나요? 맞아요. 작년 말 스파크EV를 시작으로 쏘울EV, 에스엠삼 Z. E, 아이쓰리 등이 시중에 판매를 알렸죠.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주실 모델이 방금 말씀하신 차량 중에 있겠네요. 네, 있죠. 바로 쏘울 전기차입니다. 요즘 각광받고 있는 전기차, 어떤 모습인지.
또 어떤 차량인지. 자세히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때문에 시승기를 빨리 보고 싶네요. 네, 그럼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에이치티티피 유 투 비아이 방송분 클릭. 기아 쏘울EV 시승기 영상. 임재범기자 영상으로 보긴 했지만 전 솔직히 전기차라고 하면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감전되지는 않을까? 충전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지 않을까? 충전소 찾기는 어렵지 않을까? 등등. 실제로 며칠간 시승해 보시니깐 어땠나요? 그렇죠. 지금까지 경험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의구심이 당연히 생기는데요. 하나씩 말씀드리자면 먼저 감전 부분에 대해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철저하게 처리는 되어 있지만 배터리 속으로 물이 들어간다고 하면 바로 차단된다고 합니다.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영상으로 확인하셨죠. 전국의 충전소는 천구백 개 이상이고요. 급속 충전소는 이백여 개.
서울 시내에만 쉰다섯 개 급속 충전소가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주 충전해야 한다는 게 불편하긴 했지만 이 차에 설치된 내비게이션과 충전소 위치가 연동되어서요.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서울 경기간 출퇴근 하시는 분들한테는 출퇴근용으로 최적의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근데 세 가지 충전 방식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요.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로 충전하면 몇 시간이나 걸려요? 스무 시간 이상 걸립니다. 아주 아주 천천히 충전이 진행되더라고요. 기아 쏘울EV 시승기 영상. 임재범기자. 기아 쏘울EV 시승기 영상. 임재범기자 배터리 백 퍼센트 완충하면 실제로는 몇 킬로미터가량 달리던가요? 에이씨 완속 충전을 해야만 완충되는데요. 계기판 화면에 주행 가능 거리가 백사십팔 킬로미터라고 표시가 됩니다. 근데 실제로 달려보면 더 많이 달릴 수가 있더라고요. 탄력주행 상태나 내리막길이 있기 때문에 더 달릴 수 있다는 결과였어요. 제원상 배터리 용량이 이십칠 킬로와트인 걸 감안해 평균 연비 육 킬로미터 케이더블유에이치를 곱하면 수치상 백팔십육.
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더라고요. 그렇다면 전기차의 가속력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제원상 제로 백 가속 성능은 십일 이 초로 나와 있지만 실제 몸으로 느껴지는 가속력은 훨씬 빨랐어요. 최고 속도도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로 표기되어 있지 시속만 백오십삼 킬로미터까지 속도계를 올려줬고요. 고속도로 주행 시 내연기관 차량과 동등 고속도로에서는 내연기관 차량들과 비교해 전혀 부족함이 없는 가속력과 주행 성능을 보여주더라고요. 오히려 더 잘 달렸습니다. 조용한 데다 빠르기까지 하더라고요. 이런 차량은 직접 느껴보지 않는 이상 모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전기차의 장점은 배터리와 전기모터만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배출되는 가스가 전혀 없는 친환경 차량이라는 거죠. 또한 정말 중요한 정보가 있는데요. 전기차를 구입하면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지원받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직 구매를 꺼리는 분들이 많아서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지원금이 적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기차 환경부 보조금, 지방자치단체별 보조금. 네, 맞습니다. 일단 환경부에서 보조금으로 천오백만 원을 주고요.
지방자치단체마다 별도로 보조금을 지급하는데요. 이천십사 년 일월 기준으로 봤을 때 서울은 칠백오십만 원, 경기도는 안산 기준으로 오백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즉 서울에서 전기 차량을 구매할 경우 환경부와 시로부터 지원을 받으면 소비자는 이천이백오십만 원가량을 지원받고 이천만 원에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 절반 이상을 지원받는 셈이군요. 그 밖에 다른 지역도 보조금 지급이 상당히 크죠. 그 밖에 경상남도는 창원을 기준으로 삼백만 원, 전라남도는 영광을 기준으로 구백만 원을 지원하고요. 충남은 당진 기준 팔백만 원을, 제주도도 역시 팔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쏘울EV 시승기 에이치티티피카 티비리포트. 코. 케야 시뉴스엠 누즈비엔 아이드크스.